안녕하세요. 방송인 정세윤입니다. 저는 오늘 광주 정등동에 위치한 고조선 근대사 박물관에 나와 있는데요. 고조선 근대사 박물관에 오면 정말 다양한 예전의 생활상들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. 어때요? 제가 선생님이 된 것 같지 않으신가요? 자, 이쪽에 보시면요. 예전 교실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. 저쪽에 우리 친구들이 그려놓은 그림도 보이고요. 이 칠판에 저는 제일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반훈입니다. 옛날에는 이렇게 급훈, 반훈 정말 다양한 급훈들이 있었는데요. 요즘도 있는지 모르겠어요. 자, 앞에 보시면 지금 피아노가 아니라 풍금도 자리하고 있는데요. 이것도 예전 추억을 떠올리게 하네요. 이렇게 교실의 모습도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곳에는 70년대 이발소의 풍경을 그대로 재현해낸 곳인데요. 이발소에 오면 이렇게 빨간 의자에 앉았던 거 기억나시나요? 이렇게 의자도 마련되어 있고요. 이발소에서 사용을 했던 제품들이 그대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 여기 옆면에 잠깐 한번 보실까요? 이용 요금표가 나와 있는데 그 시절 이발은요 400원밖에 안 했나 봐요. 정말 재미있는 이런 이야기들을 한번 재현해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자, 이발소만큼이나 그 시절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곳 바로 슈퍼입니다. 슈퍼에 가면 정말 맛있는 것들 그리고 재미있는 것들을 많이 살 수 있었는데요. 그 시절 슈퍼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낸 곳과 오른쪽에 보시면 또 그 시절 음악다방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낸 곳들도 있습니다.
자, 이쪽에 쭉 영화 포스터들이 진열이 되어 있는데요. 정말 옛날에 그 영화관에 온 듯한 그런 기분이 듭니다. 영화 포스터와 함께 이쪽에는 선거 포스터 그리고 공공 포스터들도 전시가 되어 있고요. 또 그 시절 달력, 여기는 84년, 79년, 85년 정말 옛날 달력들 한눈에 보기 좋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군대 내무반의 모습도 잘 살펴보셨죠? 이쪽에 정말 그 시절의 교련총들 이 모형으로도 제작을 해놓은 여러 가지 모습들을 함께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고조선 근대사 박물관의 이모저모를 살펴봤습니다.